하는 건데 그 사진 병원에 딱 걸어두면 떼돈 벌 텐데, 그죠?
강 선생은 왜 의사가 됐어요?
국영수를 잘해서요. 특히 수학.
되게 설득력 있네.
의사면 돈도 많이 벌 것 같고 돈에 쫓기는 인생보단 돈을 쫓는 인생이 낫다가 내 믿음이고, 남들이 뭐라건 내가 받은 만큼 일하는 게 내 용기고, 병원이란 강남에 개업하는 것이 내 상식이에요. 속물이라 실망해도 할 수 없어요.
왜 강 선생은 계속 나쁜 사람인 척합니까?
돈 때문에 의사 된 걸로 합의 봤어요, 저랑. 유대인님이 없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. 난 그 사이 꽤 변했고요. 근데 유대인님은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아요.
더 잘생겨졌는데 티가 안 나나 봅니다.
농담은 여전해요.
강 선생 웃는 건 되게 예뻐졌는데. 잠깐만요. 그래, 나다. 왜? 누구? 미안한데.
또요? 또 가봐야 한다고요?
네. 차는 강 선생이.
우리 데이트의 끝은 변함이 없네요. 한국에서나 여기서나. 어디 가는데요? 규정상 기밀? 나는 같이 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?
가면 안 되는 곳은 아니지만 데려가서 내가 유리할 게 없습니다.
왜?